자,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인 반지하 데모 반지하에서 라는 게임이라고 하는데요. 일단 당신은 어느 반지하 빌라의 방 안에서 눈을 뜹니다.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. 어둡고 축축한 공간을 탐색하며 이 집에서 나갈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무슨 일이 있어도 라고 하는데, 내가 이거 봤을 때 한국어가 됐었는데 뭐야, take the subway, subway 갖고 오라고? 예? 아, 아, 있네. 네, 좋아요. 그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알기론 국산 게임인데? 얘가 나야? 손 왜 이리 오동통통해? 뭐야? 라면을 먹으면 손이 부나? 어, 움직인다. 어, 화면 괜찮아요? 많이 어두워 보이는데? 밝기 없나? 어, 뭐야 이거? 라이터, 빠르게 걷기 막 이런 거 있는데? 그래. 감마. 이, 이 정도만 올리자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, 마우스 클릭이나 이 점프는 없고, 반지하 비 오는데 이렇게 활짝 문을 열어놨네? 어? Educated 공무원 국어 뭐야? 공무원 시험 준비하나 보네. 소주랑 같이. 형사소송법? 법에? 법? 어, 법 쪽이야. 양말을 왜 이따구로 벗어놨어? 어, 이거 뭐야? 아, 침대 밑에? 어, 열쇠다. 어, 뭐야? 열쇠, 열쇠 꺼내. 뭐, 어, 어, 오케이 해야 돼. 어, 거미줄이, 아, 침대 밑에 청소, 쓰레기는 좀 제깍제깍 갖다 버리지, 임마. 어, 이런 거 열쇠가 있네. 잠겨 있다고? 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, 집안에 농을 왜 잠가놔? 어? 이거 왜 잠가 놓는 거야, 이거? 앉기, 어, 씨.
없어. 자. 수학 전문 교육. 자. 어, 자를 얻었어. 어, 자로 열쇠 꺼내자. 어, 된, 뭐, 왜, 왜, 왜 이리 빨라, 이거? 거미줄을 없애버려. 열쇠. 열쇠. 어. 케이에이치에스 코리아 뭐야, 이거? 강현석 씨? 어, 어, 그치. 그 사람은 코리아 사람이 맞지. 강현석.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, 여긴가? 아, 딱 봐도 여기네. 아하. 열어봐. 송곳? 에? 찔러서 열어야 되나, 이걸로? 송곳을, 송, 송곳. 이걸 밖에서 찌르고 다녀야 되나? 예? 손잡이가 고장났다고요? 예? 이 방에 갇혀 있었어? 아니, 이게 뭐야? 주인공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, 이거? 무슨 삶을 살고 있는 거지? 라이터 F. 아, 라이터가 아직 없나봐. 이 방금 못 떴는데? 잠겨있다고? 뭐 보이지가 않는데 잠겨있어. 향을 피워놨네? 어? 문을 왜 막아놨어, 이렇게? 뭐야? 내 방문 다, 닫힌 건가? 나 안 쫄았어요. 아, 이, 이 정도로 못 쫄? 응? 이 정도 그냥 귀 후비면서 하지. 전기가 나갔네. 나 열로 들어가 보자. 아니, 이놈의 집 구석은 뭐 되는 게 없어. 어? 드라이버가 필요하다고? 내 방으로 가야 되나 다시? 여기지? 별. 어? 뭐야? 내 방 문이 어디 갔어? 별, 달. 아, 여기가 내 방이구나. 어? 뭐 찾아와야 되나 여기서? 여기 안 열어봤다. 바지 주머니 속에 뭐 있는 거 아니야? 이놈의 집 구석은 그냥, 야, 쓰레기통 다 뒤져 그냥. 쓰레기 봉지. 이건 뭐야? 반찬통인가? 자야 되나 그냥? 점프키 없고, 어? 헌옷.
위에 뭐 버려져 있는 거 있나? 아니, 근데 나가야 돼. 이거 딱 봐도 나가야 돼. 전등은 뭐 되는 게 없고. 여기밖에 없는데? 어? 아, 뭐 본다. 얇고 기다란 것으로 잠금을 풀 수 있다? 방금 그 송곳을 다시 가져와야 되나? 얇고 기다란 것? 어? 여기 아까 옷걸이 있었거든? 내 송곳 어디 갔어? 그럼 한 번 쓰고 끝이야? 뭐, 예? 얇고 기다란 거? 얇... 손가락 하나 버려라. 응? 뭐 더 있을 수도 있어. 안 되네. 바닥에 뭔가 있나? 여기에 아무것도 없다는 게 말이 안 돼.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런데 왜 다 잠궈 놓는 거야 진짜? 드라이버가 필요하다. 옆 별은 뭐지? 시계 소리 들린다. 이건 뭐야? 창문인가? 어? 뭐야? 뭔가 열었어. 지금 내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그래. 나, 자, 아, 잠깐만. 안 보여, 안 보여. 뭐 있나 봐. 아, 나 너무 어두운 세상을 살고 있었구나. 이 정도면 보이나? 어, 이렇게 어렴풋이 보이면은 상관없어. 제, 제 모니터가 좀 많이 어두워서 녹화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 화면에는 그냥 새까맸어. 아무것도 없었어. 그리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. 여기 문이 있었구나, 이렇게. 아, 여러분 지금 나 되게 바보로 봤겠다, 여태까지. 여기도 문이 있었네. 말해주지 그랬어. 사진? 이거 난가? 이거 뭐야? 이거 실제 아니야? 이거 걸리는 거 아니야? 나 지금 여 동그란 거 보고 여태 창밖이라 생각한 거야? 아하, 너무 어둡다. 알아 임마. 어, 어? 어둡, 어둡다고 못 들어가 지금. 어, 혹시 여기도 뭐 있었나요? 내가 어두워서 못 봤나? 뭐 있는데?
신발 안에 뭐 있나? 신발은 두 개네 그래도. 틈 사이에 뭐 있나? 아, 이거 올려야 되나? 아, 으! 아. 너무 밝아. 불이, 불이 불이. 불이 켜지는 거였구나. 핸드폰. 배터리가 없다. 충전기를 먼저 찾자. 저 그냥 들고 다니면 안 될까? 이거 열리는 거 보니까 얘도 뭐 써야 되나 보다. 냉장고는 못 여네요. 텅텅 비었네 그냥. 야, 되게 뭔가 현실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는데? 한 번쯤 어디선가 본 듯한 그런 구조들 아니야 이거? 뭐야? 어? 강현석 씨 또 들어왔네? 저기 여는 거겠지? 그렇지. 충전기를 여기 숨겨놓으면은 얌마, 어? 꽂아놓고. 뭐야? 이게 원래 있었나? 뭐야 이거? 누가 오바이트를. 아니, 이 살림, 이 살림살이에 뭐 가져갈 게 있다고. <laughs> 유일한 유일한 물품이었는데 도둑 맞았네. 아, 그 스마트폰은 돌려줍시다. 현대인의 필수품인데. 어, 여기 있어요? 감사합니다. 아, 착하시네. 돌려주시잖아. 여러분, 귀신이 이렇게 착합니다. 귀신도 심심할 귀신도 심심할 뿐이야. 응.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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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뭐해, 뭐해. 열어. 누구야? 그러다 전기 나간다. 그만해라.
충전기도 바꿔야 되겠는데? 야, 그만해라, 그만해라. 어이, 어이. 그만, 그만. 달리기가 안 돼. 뭐야? 시선이 고정됐는데? 그만, 그만. 야, 아, 자기 집 아니라고, 이 새끼. 재밌나, 이거? 뭐야? 재밌나? 재미 더럽게 없구만. 어, 뭐야, 여기 열렸네? 라이터는 언제 주시나요? 불. 뭐야, 돌아가야 되나? 아, 여기 길이 있네. 모자? 뭐야, 이거는? 송? 이쑤시개야? 어? 어? 아까 얇고 가느다란 거. 음, 주인공 걸 찾는 게 아니었네. 이쑤시개를 찾는 거였구나. 이거 어디다 쓰는 거였지? 이게 여기 아니었나? 여긴가? 얇고 기다란 것. 이걸로 풀어. 어, 됐다. 아, 뭐야, 여긴 불이 켜져 있네? 어디 보자. 이거 이렇게 다 비워놓을 거면 이거 뭐하러 샀어? 집에 있는 옷이 이 셔츠 하나뿐이야? 내가 거울 고장났다. 밖에 누구 계신가요? 주차금지 계시네요. 헤이, 헤이. 이게 미쳤나? 그만 잠가 놓으쇼. 어? 아하. 예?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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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놓으라고, 놔, 놔, 놔. 안 놔? 안 놔? 진짜 안 놔? 아, 놔. 이 방에선 뭐가 얻을 게 없나? 이쑤시개 하나씩 들고 문 다 하나씩 따야 되나? 이쑤시개 하나씩 들고 다니자. 꺼, 꺼, 꺼. 어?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. 아, 전기 낭비 이렇게 오짐 여기 여기에 써야 되나? 어, 됐다. 화장실. 와, 이런 변기 본 적 있어요? 나 이거 진짜 본 거 같은데. 우리 옛날 할아버, 아, 할아, 할머니 집에 이런 변기 있었던 것 같, 어, 물이 없다. 야, 큰일 났다. 이거 똥도 못 싸겠다, 이거. 그래서 물을 받아놨네. 휴지는 또 오질나게 있네. 똥은 싸야겠다, 이거야?
하, 불 갖고 장난치니까 고장났네. 누구 있어요? 아, 누구 있으면 안 되지. <laughs> 옆 뒤에는 창고인가? 불 꺼진 거야? 다시 켜야 돼? 아, 동네 전체가 정전인가? 가로등을 확인해보자. 가로등? 여기도 보이나? 에이, 가로등. 여기는 세로등밖에 안 보이네. 에이, 가로등? 이거 가로등? 이거, 이거, 이거 보는 거 아니에요? 얘 보는 거 아니야? 이씨. 안 돼. 어디서 봐, 가로등을? 여기서 볼 수 있나? 에이, 로등? 에이, 가로등씨? 여기서 보이나요? 너무 어두운데요, 여긴? 여기 열리나? 에이, 가로등씨? 어디 계심? 뭐야? 아, 뭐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? 눈은 크게 뜨고 찾아봐. 아, 뭐, 분명 들었어, 내가. 분명 들었다니까? 진짜임. 뭐 땡그랑 소리 났는데? 마술? 준표 김씨가 왔다 갔나? 어? 뭐야 이거? 아니, 씨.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, 여러분. 강현석씨. 그렇게 안 봤는데. 이걸 어디 열어야 될까? 여기? 문이 더 있었나? 여기? 뭐야? 아, 좀 너무 어두워요. 네? 뭔가 구조가 바뀌지 않았어? 아니네. 아, 여기 문인가? 잠겨있는 데가 있었나? 잠겨있는 거? 잠, 잠, 잠. 어? 여기서 소리 들리는데?
저 죄송한데 진짜 안 보여요. 이래도 안 보이는 건 똑같네. 이 근처에서 지지직거리는데. 아, 이거 뭐 보여야. 아, 이거 힌트 아니야? 이 방에서 쓰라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. 어? 어? 이거 뭐예요? 앉아서는 달리기가 안 돼. 아, 아, 여기? 아. 어, 드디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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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이것만 있으면, 뭐야, 뭔 소리야. 이것만 있으면 난 천하무적이다. 아야, 뭐야. 음, 잘 보이는구만. 어, 여기야? 뭐야? 야, 야, 구라치지 마. 귀신 나올 거잖아. 어? 아, 열, 열쇠 내놔봐. 구라치지 마. 나 아직 못 가본 데도 있단 말이야. 어? 아직 저 방도 못 갔다고. 기다려. 아니야, 귀신 나올 거야. 여러분, 기다려보세요. 이렇게 끝날 리가 없잖아. 아, 이렇게 끝날 리가 없잖아. 이거 잘 보면 귀신 나온다. 한 번만 나와줘. 한 번만. 한 번만 나와주면 안 될까? 아, 진짜 한 번만 나와주라. 한 번만. 한 번만 나와줘. 어? 귀신은 보고 끝내야지. 공포게임이라며. 아니야, 아니야. 난 안 속아. 저거 가짜문이야, 이거. 여기 들어가야 돼. 들어가는 척하면은 귀신 빼꼼 있는 거 아니야? Easter egg, Easter egg. 이제 저기 안 들어가고 이대로 탈출하면은 나, 나 나가. 귀, 귀신. 나, 나 나가. 나 나가면 귀신 못 보는데. 나가. 나, 나 진짜 나가. 어? 나 진... 자, 네, 그렇다고 하네요. 반지하에서 라는 게임이었고요. 어떻게 나올지 참 겁나게 궁금하네요. 네. 그럼 녹화는 이런 젠장을 여기서 종료하도록 젠장을 하겠습니다. 젠장할.